오늘은 어, 유생촌에 왔습니다. 만두. 와. 엊그저께도 여기 왔는데 사람들 너무 많아가지고 한 두 시인가 밥 먹었는데 오늘도 사람이 많네. 아, 돈가스는 진짜 실하네. 네. 짬뽕도 맛있네. 맛있습니다. 네, 두 번째 가져온 접시입니다. 네. 고추, 고추튀김 맛있어요. 우동하고 쫄면이고요. 무슨 롤이고, 고추튀김. 그리고 뭐 호박씨, 네, 해바라기씨. 자, 이번에는 비빔밥. 하, 예쁘게 갖고 왔죠? 네, 비빔밥이랑 스프랑 가격은 만 오천구백 원. <clears throat> 만 오천구백 원이고요. 가성비 뷔페로다가 아주 손색이 없고 진짜 추천할 만한 집입니다. 근데 <clears throat> 저처럼 여기 혼밥하러 온 사람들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혼밥을 하려면 점심시간 피해서, 사람 취급 못 받아. 그때 오면, 주말에 오면은 혼밥은 손님 취급 못 받습니다. 그러니까 혹시라도 혼밥, 혼밥이다 그러면 점심시간 지나서 이렇게 오면 아주 다양하게 드실 수 있고, 특히 과일, 어, 과일이 열 개, 열 가지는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좋다. 예, 이거는요, 제가 종류별로 가져온 과일입니다. 아, 난 솔직히 이게 뭔지는 모르겠어. 이게, 이, 이건 무슨 과일인지도 모르겠어. 예. 수박, 음. 사과, 파인애플, 어, 토마토, 포도, 샤인머스켓. 음?
이게 뭐지? 음. <clears throat> 과일은 진짜 진심입니다, 진심. 그릇은 또 빈 그릇은 얼마나 빨리 치워주는지 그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하여튼 다만 혼밥은 진짜 푸대접 받는다. 예, 그것만. 혼밥하는 사람이 진짜 없, 없을 테지만 혼밥만 조심하면 된다. 예, 그렇습니다. 점심시간 피해서. 음. 음. 귤 쬐끄만 거 겁나 맛있네. 야, 어떻게 과일을 이렇게 많이 줄 생각을 했는지. 돈가스 뷔페가 저기 <clears throat> 도마동에 가면은 홍식이 돈가스라고 있거든요. 예. 거기는 그냥 돈가스만 몇 개 있어. 그리고 뭐 소스 몇 개, 반찬 몇 개. 아, 그래갖고 팔천 원인가 얼마일 거예요. 예. 그리고 저기 가오동에 일오삼 수제 돈가스 있고. 예. 가오동에 있는 그 팔천 원짜리 돈가스집, 일오삼 돈가스집, 거기도 추천할 만해요. 예. 거기도 진심이야. 어, 아이스크림 너무 다네. 음. 아이스크림은 단맛에 먹는 건데 <clears throat> 너무 달다 그러면 안 되지. 내부는요 이렇게 깔끔하네요. 아, 맛나게 잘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맛집들은 다 이유가 있어. 아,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 자연스럽게 그냥 이게 이렇게 되니까, 어, 이렇게 되니까 하여튼 갑자기 나이 들어가네. 이 팔자 줄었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밥을 맛있게 먹고 나간다. 아, 그런 얘기가 되겠고, 하여튼 새해가 됐는데 저는 뭐 목표가 아까 어, 제 목표가 무엇이냐 이런 얘기하다가 저희가 됐었는데요. 어, 제 목표는 이십삼 년도 그냥 뭐 그렇게 잘 살았거든요. 예, 그렇게 이십사 년도도 그냥 그렇게 잘 살자 하는 것이 이제 저의 목표가 되겠고요. 이십삼 년도를 잘 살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십사 년도 그리고 이십오 년도 새해에도 맛있는 거 먹고 제가 잘, 잘 살아 있습니다 하는 영상도 올리고 뭐 일기도 쓰고 하는 것이 저의 바람이 되겠고, 그리고 뭐 내년 새해에는 혼밥 좀 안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습니다. 그렇습니다.